다음은 친환경기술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은 계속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해서 친환경기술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예산 세출 예산을 예산 설명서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사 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액은 기정예산액 백십사억 육천구백오십일만 팔천 원보다 이억 천이백사십구만 삼천 원이 증액된 백십육억 팔천이백일만 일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먼저 예산설명서 사백십오 쪽입니다. <clears throat> 토양개량제 지원사업입니다. 유효 규산 함량이 낮은 농경지 및 산성 토양에 토양갱, 토양개량제를 공급함으로써 토양을 개량하고 지력을 유지 보존하여 친환경 농업 기반을 조성하고자 하는 국비사업으로 경기도 내시 변경으로 이백오만 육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십칠 쪽입니다. 친환경 생태보존 재배장려금 지원사업입니다. 친환경 농업 실천에 따른 소득 감소분, 생산비 차이에 대한 일부 지원금 및 농산물의 안정성 등 공익적 기능의 확대를 위한 지원금을 지급하는 도비 사업으로 경기도 내시 변경에 따라 일백육십삼만 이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십구 쪽입니다. 친환경 미생물 배양실 운영입니다. 안정적인 미생물 생산을 위한 멸균 배양기, 피에이치 메타 교체와 생산된 미생물의 균수 측정, 동정, 오염 검사를 위한 클린벤치 필터 교체를 위하여 공공운영비 일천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미생물 공급량이 작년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여 부족한 미생물 배지 및 포장지 비용에 대하여 칠천오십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이십일 쪽입니다. 지역 농촌 지도사업 활성화 지원사업입니다. 토양 현장 진단 및 기술지도 차량 구입으로 공익직불제, 농진청 협동연구과제 등 정책사업의 시료 채취 및 민흥 현장 진단 기술 지도에 사용하고자 하는 도비 사업으로 육천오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이십삼 쪽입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입니다. 농기계 실내 실습장 설치 관련 계획 변경에 따라 이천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고, 농기계 임대사업소 카드 결제 서비스 도입에 따른 카드 수수료 칠 개월분 삼백삼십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이십오 쪽입니다. 농업용 무인공동방제기 지원입니다. 농촌 인력 고령화, 고령화에 따른 무인항공기를 지원하여 영농 편의 도모 및 농촌 일손 부족 해소에 따른 도비 사업으로 경기도 내시 변경에 따라 천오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사백이십칠 쪽입니다. 과학 영농 현장 기술 지원입니다. 농업인의 현장 문제 해결과 과학 영농시설 운영에 따른 시간 선택 임기제 이십이 명의 인건비로 성과 연봉 및 가족수당 확정에 따른 차액 삼천삼백오십일만 팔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끝으로 예산설명서 사백이십구 쪽입니다. 반환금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친환경 청정사업을 통한 친환경 미생물 배양실 동부분소 신축 및 배양장비 설치에 따른 집행잔액 정상 반환을 위하여 일억 일백칠십팔만 칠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친환경 기술과 이천이십삼 년 제사 회 추가 경정 세출 예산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관실 의원님.
네, 이건실 의원입니다. 어, 사백이십삼 페이지 농기계 임대사업 여쭙겠습니다. 지금 이게 농기계 실습장이 원래는 어디에서 어디로 이- 변경을 하는 건가요? 담당 팀장님께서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농기계팀장 홍건표입니다. 아, 서부에 있는 우리 임대사업소에 있는 그 부지에서 우리 농기계로 해갖고 이제 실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여름철이나 더울 때 아니면 비 올 때는 어, 실습을 하지 못해서 하우스를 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 비나 어, 와도 실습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이게 이제 설치 변경인데 어디로 변경을 하시나요?
아, 저희가 아, 그 검토를 좀 예, 하천에는 그런 하, 하우스나 그런 시설물을 할 수 없는 그거를 검토를 못해서 저희가 이 저기 지금 반납하는 상황입니다. 이 하천법에 의하면은 하우스 자체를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일단은 설치는 못 하는데 다른 곳에다가 어디다 할 계획도 아직 없다는 얘기신 건가요?
네, 지금 거기다가 설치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요. 지금 그래서 반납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리고 사백이십오 페이지에 농업용 무인 공동방제기 지원인데요. 이거는 민간 자본 보조네요. 근데 이제 세대를 이번에 추경으로 넣으신 것 같은데, 음, 지금 요 농업용 무인 공, 아, 무인 공동 방제기를 드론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거 그럼 지원을 할 때 지원 기준이 따로 있습니까?
아, 저희가 요 사업 같은 경우는 아, 도에서 이제 그 드론에서 하는 사업인데요. 보통 그 농협이나 그런 데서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도에다 신청을 해서 위에서 이제 도비가 내려오게 되면 저희가 자체적으로 또 예산을 세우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십, 어, 이십삼 년 기정 예산이 지금 삼천이 잡혀 있고 이번에 이제 추경 요구하는 게 이제 천오백이신 거잖아요.
네.
그럼 기존에, 기존에 이제 삼천이었으면 천오백 같이 하면 사천오백이면 이게 총 해서 그러면 몇 대 정도로 하려고 하신 건가요?
아, 저희가 어, 상반기에 벌써 두 대는 다 집행이 돼서 어, 운영이 됐고요. 이번에 도에서 또 한 대가 더 내려왔기 때문에 요게 한 유월 정도에 고문이 내려와서, 내려와서 지금 한 대를 더 어, 도비가 내려와서 저희가 이제 시비를 지금 세우는 중입니다.
음, 그러면 총 이제 세 대라는 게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세 대만 지원을 한다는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어디 어디 어디가 지금 이 사업을 바-, 지원받은 건가요?
어, 올 상반기는 지금 대덕면에 대양회가 하고요. 그 다음에 네, 대덕면 대양회 해요.
어디요? 대덕면? 대항회?
네, 그리고 일죽면 마늘하고 양파 작목반. 그리고 요번에 지금 추경 올린 거는 안성농협으로 지금 책정이 됐습니다.
네. 그럼 대부분 이제 회나 이제 작목반, 농협 이렇게 어떤 단체들한테 지급을 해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업에 관련돼 있는 자료 좀 보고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정태원 의원님.
네, 정태원 의원입니다. 어, 페이지 사백이십오 쪽 농업용 무인 공동 방제기 지원에 대해서 질의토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 농업용 방제기 이제 드론 지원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천오백만 원 추가 이제 요청하셨는데요. 이 농업용 방제기 드론으로 하는 거 효과가 좀 요즘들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방제 효과가 좀 어떻습니까? 기존에 하던 방식하고 지금 드론이 이렇게 날라서 이동해서 이렇게 방제하는 것과 그 효과의 차이가 혹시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 가, 같은 저, 같은 거의 같은 효과가 있습니까? 그 부분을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친환경기술과장 이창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드론이, 드론은 올해 도입되는 세대는 이십 리터 기준해서 드론 가격이 삼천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그 이상은 자부담이 되는 거고요. 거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해서 지원되는 금액이고, 그 방제 효과에 대해서는 옛날에 유인 그 헬기만큼 우수합니다. 그다음에 다만 그 지금 농로에 이제 전보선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위험 부담이 있지만은 뭐 대개 보면은 뭐 개인이 지금 드론 개인이 갖고 있는 드론을 가지고 방제하는 물론 대개 보면은 그 방제 그 단이 꾸며져 있습니다. 대개 보면은 방제단이 꾸며져 있어. 보통 뭐 농협이라 그러면은 이제 이런 차원입니다. 농협에서 저희가 이제 드론이 가면은 농협에서 방제단을 꾸며서 이제 바쁜 시기에 타도 갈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병해충 방제라는 거는 일시에 적기에 뿌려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평택에 있는 드론이 우리한테 와서 공동으로 방제를 해주고 그쪽에 필요할 때는 우리 방제기도 가서 방제단이 같이 뿌려주고 뭐 그렇기 때문에 방제 효과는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방제 단가는 보통 농약대하고 그 살포 비용하고 어, 평당 한 육십 원 정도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과거에 이제 헬기로 해서 넓게 이렇게 확산해서 방제했을 때와 지금 이제 우리 드론으로 하는 거와 드론 방제기요. 그걸 하는 거와 그 방제 효과는 차이가 없으시다는 거죠?
이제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제 다만 낮게 날랐거나 아니면은 좀 온도가 삼 도 이상 고온 일시에 중복 살포가 될 경우에는 좀 약해가 나고는 하지만은, 어, 방제 효과는 우수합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 더 말씀드린다면 저희들이 이 드론 사업은 뭐 당년도에 사업이 떨어져서 신청을 받는 게 아니라 전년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들이 공모를 통해서 신청을 받아서 그 대수를 도에다가 신청을 해서 그 대수만큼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추경에 일대 확보된 거는 안성농협에서 드론을 좀 추가로다가 지원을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도에서 신청한 결과 추가로 내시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아, 궁금했던 부분은 방제기 지원이 궁금했던 게 아니고요. 그 효과가 궁금했던 겁니다. 방역 효과가 좋았나? 예, 그래서 질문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친환경기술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